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아예요. 언니 오늘 뭐 할 거예요?
우리 오늘 라면 대회 할 거야. 그래서 우리 지금 편의점에 와 있는데 언니가 20만 동을 줄 테니까 15분 안에 라면을 제일 맛있게 끓일 수 있는 재료를 사오면 돼요.
응. 아, 그러면 대회이면 그 상은 뭐가 있은 거예요?
상금은 언니가 이기는 사람한테 50만 동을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노력해볼게.
Let's go!
Let's go.
Let's go.
지금은 시작할게요.
15분.
15분이 전이가 그래서 뭐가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일단은 계란에 있어야 하는데. 오케이, 이거 한 개는 뭔게요?
Trứng nha. Ủa, không thể thiếu gì kim chi.
양파 어디 있은가요? 아, 김치 꼭 있어야 합니다. 라면 있으면 아마 김밥도 있어야 합니다. 어떡해. 대파 없어요. 지금 어떡해. 버섯도 없어요. 한국에서는 원래는 먹는데 뭐가 맛인 거예요? 고가 재료는 사야겠다. 원래 한국 사람들은 고가 재료는 마시는 거 맞죠?
Mì Hàn Quốc thì ăn với gì đây? Ồ, trứng nha mọi người.
네 개
Mì thì mình hay ăn trứng.
한 개는 뭔
Trứng nha. Không thể thiếu này mọi người. Ở Hàn Quốc thì không thể thiếu gì kim chi nhỉ?
양파 어디 있는가요?
Ăn kèm đây. Mandu, kimbap, mochi nè, mochi nè mọi người.
기름이
Rồi gì lỗ.
20만 동 넘었는데?
<laughs>
Cái này ra đúng không nhỉ?
예.
Dạ dạ.
아, 이거까지는 오케이 하겠습니다.
<laughs> Ok ok ok.
Let's go.
Go! 이쪽은 진화 재료입니다. 이쪽은 친구 짜오의 재료입니다. 오케이, 그럼 시작해봅시다. 모아주세요.
아무튼 이거 먼저 해. 베트남 대파입니다. 그래서 이거 먼저 씻고 그리고 나중에 갈아합니다.
Đổ gia vị vô rồi, xong rồi. Giờ mì trộn sôi thôi.
젓가락, 숟가락도 필요합니다. 두 사람이 같이 요리하는데 근데 방법은 다릅니다.
Kimbap.
땡땡땡 김밥입니다.
Mình đang hâm cái mandu để chờ xíu, xong rồi mình hâm kim bắp nha mọi người.
이제는 물 끓었습니다. 그래서 라면
Hâm lò vi sóng.
한 명씩 말해야 돼. 한 명씩.
Thì trong khi đó vẫn chờ cho mì sôi, mình chắc đi làm sạch nấm kim châm.
라면 먼저 넣을게요. 라면 끓는 동안 김밥은 먼저는 김밥을 만든 거예요.
Mình thấy ăn khá thích ăn rau nên chắc mình cũng lấy khá nhiều, một nửa đi ha, một nửa đây.
버섯은 em xài nấm không? Cho chị một miếng nấm coi.
Có. Cái mandu này nè, mình sẽ bỏ chung với cái vô mì để nó chín luôn nha. Đấy.
왜 오래 걸려? 두 개 넣고.
이건 쩌우가 만든 거예요. 김밥도 있고 라면에 뭘 엄청 많이 넣었습니다. <laughs> 김치 그리고 김도 있어요. 이건 진아가 한 거예요. 진아는 후식으로 사과도 깎았고요. 김밥 그리고 라면은 그냥 계란을 넣어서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역시 김치가 있고요. 코카콜라 제로도. 진아가 만든 거 먼저 먹어볼게요. 엄청 잘 끓였어요. 물 양을 아주 잘 맞춘 것 같은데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뭔가 편의점에서 산 김밥인데 우리나라랑 약간 좀 다른 것 같은 느낌이에요. 라면이랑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쩌우가 만든 라면을 먹어볼게요. 쩌우는 라면에 팽이버섯도 넣고 비비고 만두를 넣는데 사실 비비고 만두를 이기기 힘든데 진아가 이건 지지 않을까. 질 수도 있겠다. 만두, 팽이버섯까지 있습니다. 라면에 팽이버섯을 넣어서 먹는 건 처음인데 어떤 맛인지 궁금하네요. 식감이 되게 좋아요. 팽이버섯의 식감이 좋은 것 같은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쩌우는 한국 라면을 처음 끓여본대요. 근데 물 양도 되게 잘 맞춘 것 같아요. 신기하네. 자, 그럼 오늘의 우승자를 발표해야겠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우승자는 짜오입니다. <laughs> 그럼 약속했던 웃음 상금인 50만 동을 짜오에게 주겠습니다.
Thank you. 다음에 제가 인기게요. 다음에 무슨 대결 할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